안녕하세요, 태공입니다. 음양오행 세 번째 시간이죠. 가을 이야기를 한번 해보시게요. 가을. 구름은 깨끗하고 요사스러운 별도 떨어져. 가을 하늘은 높고 변방의 말도 살이 찌네. 말 안장에서 영웅은 칼을 움직이고 붓을 휘둘러 경문을 날리네. 이 시는 중국의 두심언이라는 사람이 쓴 시인데요. 예, 흉노족들이 가을이 되면은 이렇게 쳐들어와서 그 곡식들을 약탈해 가고 사람을 죽이고 하는 그런 배경을, 그런 배경에서 친구가 이렇게 전쟁터에 나간 친구를 그리면서 쓴 시대요. 어쨌든 우리는 여기서 가을이 되면은 이렇게 곡식이 있고 말이 살이 찌고 이제 그런 식으로 지금 우리가 사용하고 있거든요. 가을을, 오늘은 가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시게요. 가을. 가을은, 가을을 언제부터 가을이냐라고 생각한다면은 입추절부터 가을이에요. 입추, 입추. 그런데 하루 중에서는 입추가 신시, 신월이, 신월이거든요. 신월. 신월인데 하루에서, 하루의 신시는, 신시는 이렇게 석양의 시작이에요. 낮에서 오후로 넘어가는 오후 시작이다. 신시. 그래서 십오 시 삼십 분부터, 십오 시 삼십 분부터 십칠 시 삼십 분, 오후 세 시 반이 넘어가면은, 세 시 반이 넘어가면은 이렇게 한여름에도 세 시 반이 넘어가면은 시원한 바람이 불어요. 이렇게 한여름에도 시원한 바람이 부는 그 시기, 시, 그 시간, 그것이 신시인데, 또 그 신시가 되면은 그림자들이 길어지기 시작해요. 왜 그러냐면은 정오에 우리 머리 꼭대기까지 올라왔던 그 태양이 서쪽으로 지기 시작하잖아요. 그래서 신시가 되면은 거의 한 사십오 도 정도 내려가니까 이렇게 그림자가 길어지기 시작한다. 실제로 하지 때, 하지 때 아홉 시간 이십 분이든, 이십 분이든 밤 시간이 입추 때는 열 시간 십일 분 정도, 열 시간 십 분 정도 이렇게 길어져요. 밤 시간이 한 시간 이상, 한 시간 정도 길어지기 시작하니까 보름달에서 예, 그 음이 그림자가 지기 시작해요. 그림자가 나타나기 시작해요. 초음달 그림자가 나타나거든요. 이것을 이제 이렇게, 예, 금음달로 출발했다. 금음달이 금음달로 되어가는 것을 우리가 눈으로 확인할 수가 있다. 그래서 신자진이라는 것이 성립이 된다. 신자진. 신자진은 겨울 일생이잖아요. 신월이 되면은 과일들이 익어가기 시작해요. 신월이 되면은. 그래서 감이, 감이 노랗게 빨갛게 이제 골이 붉어져요. 새파랗던 감들이, 예, 노란색으로 붉은색으로 익어가기 시작한다. 그래서 그 현상을 이렇게 경이라고 표현했다. 경. 경자를 보시면은 이렇게, 예, 높은, 높은데 이렇게 사람 손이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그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곡식, 과일들이나 곡식들이 커가기 시작하니까, 부피 성장을 하니까, 여물어, 여물어가기 시작하니까 과일나무에다가 이렇게 찢어지지 말라고, 가지가 찢어지지 말라고 이렇게 지주대도 받쳐주고 그런 현상을 경이로 표현했다. 그래서 신월에 나타난 현상은 경이다. 그래서 예, 경록은 신이라고 말하고 풍수지리에서는 신자 위에다가 경자를 올려놨다. 팔월, 유월은 추분절이잖아요. 그 유자는 닭유자네요. 팔월 유분절은 추분절이다. 이 추분이란 이야기는 낮시간 열두 시간, 밤시간 열두 시간, 밤낮의 길이가 같아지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밤 시간은 계속 더 길어지고 낮 시간은 짧아지는 그런 시기잖아요. 그래서 유자는 유월은 이렇게 곡식을 수확하는 시기다. 곡식을 수확하는 시기다. 그래서 밤, 밤시간 열두 시간, 낮시간 열두 시간 평형을 갖던 것들이, 그래서 이제 보름, 반달로 표현하는데, 이렇게 밤 시간이 더 깊어지기, 길어지기 시작하면은 서리가 내려요. 서리가 내리면은 곡식은 이제 못 먹거든요. 못 먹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 서리가 오기 전에 추수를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유월에는 그렇게 추수를 하는 시기다. 그래서 이제 추석도 거기에 들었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닭유자를 쓰는 것은 십칠 시 삼십 분부터 십구 시 삼십 분까지가 유시인데, 에, 평상시에는 여름이 아니고는 평상시에는 그, 그것은 이제 그, 그 시간에 거의 햇빛이 없어져요. 해가 떨어지는데, 예, 그 시간이 되면은, 해지는 시간이 되면은 닭들이 실공으로 올라가요. 실엉옥으로. 그래서 예, 닭유자를 쓴다. 그래서 해지는 시간하고 닭하고 이렇게 예, 연결을 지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시간이 되면 닭이 실엉으로 올라가고, 예, 해가, 해가 떨어지기 시작하니까, 어둠이 밀려오기 시작하니까 성문이 닫아지고 그래요. 그래서 이 유자는 성문이 열리는 아침 묘시하고, 묘시, 또 성문이 닫히는 유시하고 서로 대칭이 되거든요. 그래서 각골문자를 보시면은 이렇게 그 상당히 많이 사실적으로 표현을 잘 해놓고 있어요. 그래서 비교 한번 해보시게요. 봄의 특징은, 봄의 특징은 씨에서 싹이 발아해서 나오는 현상이라면은, 가을의 특징은 씨 속으로 저장하는 특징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장, 저장해서 수확을 거둔다. 수확을 거두는 것이 가을이라 하잖아요. 그래서 유월은 수확을 거두는 계절이다. 그래서 어, 여름을 한번 회상해 보시면은 여름 입하절 사월에 보릿가을이라고 했잖아요. 보릿가을. 그래서 보릿가을이라는 이야기는 보리가 익어간다는 이야기거든요. 그래서 보리가 익어가는 것으로서 가을이 출생을 했다. 그래가지고 거기서 출생을 해서 유월 추분절에 수확을 거둠으로써 가을이, 가을이 왕성해진다. 피크에 오른다 그 말이거든요. 그 다음에 쭉 이렇게 시간이 지나가다가 예, 동지가 지나서 추월에 대한 소한절에 날씨는 가장 추워지는데 예, 태양의 일조 시간이 동지부터 올라가기 시작하니까 이 눈도 없고 코도 없는 이 싹, 그, 저, 씨, 씨앗에서 싹이 발화를, 발화를 시작을 해요. 발화를 준비를 해요. 그래서 씨에서 싹이 딱 나오면은 봄, 씨 속에서 성장하는 것까지는 가을이거든요. 그래서 씨 속에서 씨앗에서 발화를 밖으로 움터 나오기 직전까지는 씨 속에서 성장을 해야 움터 나올 것 아닙니까? 그래서 씨의, 씨앗 속에 갇혀 있는 것을 예, 추골이라고 그래요. 그리고 그때까지는 가을에 예, 가을이 이렇게 묘지에 들어있는 시기다. 추골이. 그래서 사유축이라고 그래요. 씨에서 싹이 딱 나와버리면 이제 봄이 되어버리니까 가을은 끝이잖아요. 그래서 사유축이 형성이 된다. 유시가 되면은, 유시가 되면은, 예, 해가 서산에 기운다고 했잖아요. 햇빛이 없어지기 시작한다고 했잖아요. 이렇게 어둠이 밀려오듯이 유월 추분절이 되면은 한로, 어, 이렇게 차가운 이슬이 맺힌다고 했잖아요. 차가운 이슬이 맺고 술월부터는 이제 서리가 내리고, 그리고 차가운 이슬이 내리는 현상, 또 서리가 내리는 현상, 이런 것들은, 어, 이렇게 서리가 내리면은, 서리가 내리면은, 어, 동물들은 전부 다 땅속에 들어가야 돼요. 땅속에 들어가든지 털갈이를, 털갈이를 하든지, 사람들도 옷을 갈아입고 옷을 껴입고 난방을 하든지, 그렇지 않으면 죽으니까요. 서리가 내리면은 일순간에 모든 초목들은 다 성장이 멈춰버려요. 고추나 이렇게 과일들도 서리가 내리면은 그냥 서리, 된서리 맞으면은 그, 그거 못 먹어요. 그렇듯이 다 죽게 된다. 이렇게 죽, 죽어가는 현상, 서리가 내리는 현상, 그것을 신이라고 그랬다. 신, 매울신. 그래서 매울신이라고 해요. 매울실자를 이렇게 각골문자를 보시면은 하늘에서 칼이 이렇게 내려오는 그런 것을 그려놓고 있어요. 그래서 반대로 또 행, 다행할 행자를 보시면은 이렇게 밑으로 내려오는 칼을 딱 손으로 잡아버린 그런 형상을 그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신자는, 매우 신자는 칼이 쏟아지는 현상이다. 칼이 내린다는 이야기는 죽음이 온다는 이야기였습니까? 그래서 그것, 그런 것들이 모두 다 유월 추분절에 일어나는 현상이다. 그래서 풍수지리에서는 이렇게 유월에 신의 현상이 나타난다. 그래서 신록은 유라고 하잖아요. 신록은 유라고 하고 신자를, 매우 신자를 유에다 올려놨다. 술월은 상강절이에요. 상강. 상강이라는 이야기는 서리가 본격적으로 내린다. 서리가 본격적으로 내린다. 시간상으로 보면 십구 시부터 이십일 시까지잖아요. 십구 시부터 이십일 시. 그래서 그 시간에는 이제 해도 바닷속으로 들어가서 캄캄해져요. 해가 떨어진다. 그래서 이렇게 술자는 계술자를 썼잖아요. 계술자. 해가 떨어지고 천지가 다 어둠 속에 묻히면은 사람의 눈이라는 게 참 장님의 눈이나 보통 사람 눈이나 똑같이 돼요. 아무 무용지물이잖아요. 어, 빛이 없으면은. 그래서 부처님께 그러셨잖아요. 네가 눈으로 보냐? 그 말씀, 빛이 없어도 보겠냐? 그 말씀이거든요. 그래서 <clears throat> 빛이 없을 때는 개한테 의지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계술이라고 했을 것이다. 계술. 술자를 보시면은 상강, 서리가 내린다. 서리가 내리고 어둠이 깔린다. 그래서 서리가 내리고, 서리가 내리면 이제 겨울이 시작됐다는 이야기거든요. 겨울의 현상이거든요. 그래서 가을은 시 속에 저장하는 것이 가을 기운인데 겨울 기운 서리가 내, 본격적으로 내린다는 이야기는 술자 너는 믿을 수가 없다. 가을이냐 겨울이냐. 그래서 술을 토라고 그래요. 술토. 가을도 아니고 겨울도 아니고 그렇다 그 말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술자를 보시면은, 술자를 보시면은, 예, 칼하고 창을 합성화, 합성화 시켰어요. 칼, 칼 그림하고 창 그림을 합성화 시킨 것이 술자다. 술자는 무서운 글자예요. 그런데 우리는 인오술 그래갖고 화국 그러잖아요. 화, 화 그러잖아요. 술월이 되면은 이렇게 차가워지니까 난방을 해야 돼요. 난방. 방에 불을 떼야 되고 보일러를 켜야 되고 또 화롬불을 켜야 되고 전기불. 그래서 빛이 필요한 시간이다. 뜨뜻, 따뜻한 것이 필요한 시간이다. 그래서 이렇게 인오술 그래서 삼합을 만드는데 그게 아니고요. 인자는, 인자는 봄의 시작이잖아요. 봄의 시작할 때, 봄 시작할 때 초생달로 표현했어요. 봄 시작할 때 초생달로 표현할 만큼 낮 시간이 길어진다. 오월 하지 때는 낮 시간이 열네 시간 사십 분으로 가장 길어진다. 그래서 보름달로 표현했잖아요. 술월 상강절에는 예, 밤 시간이 길어지고 낮 시간이 짧아져 가지고 거의 그 햇빛이 없어진 시기, 다른 모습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상양달이라고 그래요. 두 개만, 두 개만 상부에만 빛이 조금 있잖아요. 그래서 그것은 인오술이라고 표현한다. 왜 그러냐면 그, 그 시간이 지나면 이제 금음으로 변해버리잖아요. 금음으로 변하는 직전 단계다. 그래서 인오술이라고 말한다. 그래서 인오술은 여름의 묘지다. 빛이 거기서 없어져 버리는 시기다. 그래서 술월을 뜨겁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감사합니다. 담양군 노인복지센터 화요일날 오전에 오시면 강의를 들으실 수 있어요. 고맙습니다.